지금 타셔야 되죠? 예. 그래서 우리 부지사님 양해를 좀 해주시면 먼저 <laughs> 좀 모시겠습니다. 우리 백승주 국회의원님 축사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.
시장님, 제 지역구에서 이렇게 중요한 선포식을 해줘서 감사합니다. 어, 양해해줘서 어, 우리 도지사님을 대신해서 우리 전원 부시장님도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고요. 어, 시작이 반이라는 말이 있습니다. 어, 정말 어, 시장님과 우리 국회의원들이 또 많은 분들이 함께 파이브지 테스트베드를 구미 사업 유치하려고 노력을 했고 그 결실로서 오늘 선포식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. 어, 이 사업은 돈이 드는 만큼 눈에 띄게 뭘 성과물이 없어요. 다리를 놓는다든지 건물 올라가는 것이 그렇지만 우리 구미를 먹여 살리고 또 나아가서 경북, 영남을 먹여 살리고 대한민국을 먹여 살릴 수 있는 그런 사업입니다. 이 사업은 정말 성공시켜야 합니다. 케이티 본부장님도 와 계시고 그렇지만 아, 그 오늘 선포한 내용들이 제대로 갈 수 있도록 두 눈을 부릅뜨고 열심히 국회 차원에서 지원하는, 후속적으로 지원할 수 있도록 신경 쓰고 또 신경 쓰겠습니다. 여러분 다 같은 마음이죠? 구미가 발전해야 대한민국이 발전한다. 구발 하면 여러분 대발로 해요. 구발! 감사합니다.
네, 백승주 국회의원님 고맙습니다. 오늘 바쁘신 가운데도 와주셨는데요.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네, 고맙습니다. 오늘 축사를 해주셨습니다.